니엘 씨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네.
뭐, 뭐 틴탑이 워낙 인기 그룹이지만
틴탑.
아,
앤디 씨가 저희 프로그램에도 몇 번 나와서 틴탑 홍보를 열심히 하고 가셨고 심지어는 진품 명품에까지 나가서 홍보를
네.
글쎄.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열심히 사장님 모습 보면 어때요?
일단 저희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니까 일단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형의 모습을 보고.
아, 음,
앤디 사장님이 워낙 성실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엄청.
무섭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잘못을 했을 때만 약간 무서워지는 음. 성격이세요. 보통 때는 그냥 진짜 형같이 좀 잘해주시고.
그래도 형이 아니라 사장님으로서 좀 잔소리를 해야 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잔소리만은 좀 듣기 싫다 이런 건 없어요?
네. 앤디 형이 저희한테 잔소리를 하신 적이 없어요.
어머.
어.
우와.
잘하거나 아니면 앤디가 포기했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니엘 씨가 지금 나이가 어린데 벌써 카페를 세웠다고 들었어요.
네.
아니, 어린 나이에 어떻게 사업을...
카페 사장님이요?
네, 사장님.
어머니께서 카페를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열심히 돈을 모아서 어머니한테 카페를 차려드린 거거든요.
아. 니엘 씨도 또 아역 배우 출신이잖아요.
네, 제가
그래서 니엘 씨의 그 아역 시절 모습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사랑, 김경아, 김재수. 어? 야, 이게 뭐냐? 봉투다, 봉투. 야, 안 돼, 빨리 내놔. 그래. 빨리 내놔. 야! 어, 식권? 야, 김재수 너 식권맨인가 봐, 식권. 식권 빨리 주소.
아까 거기서 지금 모습으로 이렇게 뛰었는데 저게
네.
네.
몇 살 때예요?
저게 아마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사 학년 때 같아요.
일찍 시작을 했구나.
네.
그러네.
여자분들 본 소감이 어때요?
눈빛이 굉장히 강렬한 것 같아요.
어.
눈이 굉장히 크고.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상남자.
근데 제가 주로 좀 악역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니엘 씨가 또 미국 엠티비 프로듀서로부터 그 음색이 어릴 적 마이클 잭슨하고 비슷하다라는 칭찬을 들었다고 해요. 기분 좋았겠어요.
네, 제가 워낙 마이클 잭슨을 또 좋아했었었는데요.
네.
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나도 기뻤고 또 한 번쯤은 꼭 만나 뵙고 싶었었는데
어. 아.
아, 지금 못 만나잖아요.
네, 그쵸.
아유.
팝의 황제죠.
네, 그쵸.
노래 한 곡만 들려줄 수 있을까요?
네, 제가 When the two of us need look no more, we both found what we were looking for. With a friend to come my own, I'll never be alone. And you, my friend, will see you've got a friend in me.
받아서 나도 나중에 의사가 돼야겠다 이런 꿈을 꾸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허안나 씨나 니엘 씨는 그런 적 없어요?
저도 일찍부터 활동.
선생님 기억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가수다 보니까 목 검사를 하러 많이 가는데요.
네. 어, 맞아요.
그렇구나. 그 목 검사하러 갔을 때 그 의사 선생님이 음. 제가 변성기인지 사실 몰랐었어요.
네.
근데 이제 변성기라는 걸 알려주시고 어떻게 해야 이걸 잘 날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셔서 음. 좀 약간 변성기를 잘 보낼 수 있게 도와주셨던 선생님이 계신데.
아,
근데 이 건강 얘기할 때 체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한 조사에서 보니까 남자 아이돌 중에 평균 몸무게가 최저인 팀이 틴탑이더라고요.
어, 글쎄요?
네, 평균 오십칠 킬로그램. 야.
네, 저희가 좀 약간 몸무게가 좀 적게 나가는데요.
네, 아니,
아무래도 이제 활동량이 좀 많다 보니까 살이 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좀.
어.
근데 그 정도로 마른 거면 회사에서 좀 관리를 시키는 게 아닌가 의혹도 들 수 있어요.
저희는 오히려 관리 안 하고 좀 방치를 하시고요. 어. 저희는 새벽에 야식까지도 꼭 챙겨 아, 먹는데.
근데 살이 안 쪄? 그렇게 먹.
네, 저희는 거의 한 다섯 끼 정도 먹어요, 하루에.
지금 니엘 씨 몇 킬로에 미안하지만.
제가 원래는 오십사 킬로그램였었는데요.
네. 어머.
이제 골격도 좀 커지고 이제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지금 살이 조금씩 찌고 있어요.
네. 니엘 씨가 또 주원 씨랑 인연이 깊더라고요.
네.
뮤지컬에서 주원 씨의 아역을 맡은 적이 있다고요.
아요.
되게 어렸을 때 이제 주원이 형과 함께 이제 뮤지컬 같은 그런 걸 잠깐 했었는데 그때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알게 됐었어요.
네. 음. 그때가 주원 씨가 드라마 데뷔하기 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니엘 씨가 볼 때도 아, 저 형은 나중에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였어요.
네, 전에. 아니, 워낙 또 착하시고 굉장히 챙겨주셨어요.
음.
굉장히 많이. 음.
어.
오.
스태프분들하고 뭐 이렇게 약간 여러분들 되게 많이 챙겨주시고 오히려 자기가 좀 뒤늦게 하시고 약간 그런 성격이셔가지고
아역들의 연기가 화제였는데 니엘 씨도 어릴 때 드라마 오디션 많이 봤었죠?
그렇죠. 네.
많이 봤었죠.
음, 잘 돼서 출연한 작품도 있지만 떨어진 작품도 있을 것 같은데 좀 가장 아까웠던 역할 아직도 막 한이 되는 거 있어요?
포화 속으로?
오!
네.
어, 포화 속으로.
네.
권상우 씨 나오는.
네, 네. 거기에 최종까지 갔었다가 네, 아쉽게 떨어졌었던 기억이.
네. 그럼 누가 대신 붙었어요, 그때?
그때 아마 탑 선배님이랑 네, 아마 그쪽 예
탑. 아.
어, 그랬군요.
주셨었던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좀 가장 좀 하고 싶은 역할이 있다면요?
저는 전쟁 영화를 한번 찍어보시고 네, 전쟁 드라마나.
어, 그래요? 일단 좀 많이 드시고.
그럼 몸을 좀 만들어야 돼. 일단 완전 무장이 삼십 킬로그램거든, 삼십 킬로그램.
그럼.
삼십 킬로그램 짊어지려면 그거지.
<laughs> 이거를 짊어지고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할 수 있죠?
그럼요.
<laughs>